안녕하세요. 쉿, 지금 아빠가 자고 있어요. 오늘은 추리 숨바꼭질을 해볼 거예요. 과연 아빠가 저희를 찾을 수 있을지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구독, 좋아요 누르고 저를 응원해주세요.
어, 어떻게 하는 건데?
자, 여기 쪽지가 두 장씩 있지?
어.
여기 일 번 쪽지에는 이 번 쪽지 위치에 대한 힌트를 그릴 거야.
어,
오.
그리고 여기 이 번 쪽지에는 우리 위치에 대한 힌트를 그릴 거야.
오.
아,
쉬운데? 근데 너무 잘 그리면 안 되겠다.
어, 맞아. 그런 방법도 있어.
어,
근데 그럼 우리 어디 있어?
음, 자기가 원하는데 뭐 피씨방이든 뭐 어디든.
마트?
엄마, 엄마, <laughs>
아, 마트는 너무 커서 안 돼.
어, 아, 그러게.
그거 내 가도 못 찾아. 근데 그럼 나 가고 싶은 건 많은데 막 올영 갔다 다이소 갔다 놀이터 갔다 이래야 돼?
아, 그러면 안 돼. 무조건 아빠가 갔을 때 바로 찾을 수 있게 한 장소에만 머물러야 돼.
아,
그리고 아빠가 왔을 때 바로 찾을 수 있게 숨으면 안 되고 도망도 가면 안 돼. 알겠지? 아빠 들어온 순간 거의 잡힌 거나 마찬가지야.
아, 오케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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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그러면은 여기 그리자. 자, 음, 잠깐, 일 번은 어디다 숨기지?
엄마도 와.
아, 여기 써서 갈 거야.
아, 나 뭐하지?
아, 그래. 정했다. 난, 난 정했어.
나 빨리 생각해볼게. 그래. 나는 착하니까 아빠 뭐 잘 생각할 수 있게 쉽게 할게.
난 잘, 생각보다 쉽게 찾을 수 있게 해줘야겠는데? 음. 자, 다들 숨겼지?
어.
자, 그러면은 여기 추리 숨바꼭질 룰도 적어놨어.
오.
자, 한 시간 안에 한 명도 못 잡으면 아빠 패배. 이, 두 명 이상 잡으면 아빠 승리. 한 명은 무승부. 삼, 이기면 원하는 거 뭐든 사줌.
오.
오,
자, 그러면은 이제 알람 맞추고 우리는 숨으로 도망가자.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어, 어, 핸드폰 어디지? 알람.
아빠 폰 가져와.
어, 잠깐, 내가 갔다 올게.
빨리.
내가 갔다 올게. 내가 갔다 올게.
나도 갈래.
우리 배고
아, 진짜 잘 자. 진짜 잘. 자, 알람, 알람, 알람.
알람 맞추고. 자, 자, 알람. 음. 자, 가자, 가자, 가자.
오빠 어디 숨게?
아, 나, 아, 엄마.
어?
나 좀 차에 태워다 줘, 어디.
어?
갈 데가 있어. 빨리, 빨리, 일단 나와, 일단 나와.
오케이, 오케이, 가자.
음. 알람 좀 꺼줘.
아, 엄마! 버섯도리! 아, 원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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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뭐야? 얘들아! 아, 뭐야? 또 카메라네. 아, 또 막 하네. 아, 진짜. 아, 얘기 좀 하고 하지. 아. 뭐야? 하, 또 언제 이렇게, 또 뭘 해놓은 거야, 이거. 추리 숨바꼭질.
한 시간 안에 한 명도 못 잡으면 아빠 패배. 두 명 이상 잡으면 아빠 승리. 한 명은 무승부. 이기면 원하는 거 뭐든 사줌.
아니, 뭐야, 이게. 아, 아, 참, 진짜. <laughs> 이게, 이게 뭐예요? 이게, 어, 이건 뭐지? 피자 같은 건가? 피자? 이거는 뭐지? 초콜릿? 에어컨? 똥? 아, 진짜. 아니, 일어나자마자 이게 뭐야? 잠깐. 왜 자기들 마음대로 뭐 이기면 원하는 거 뭐든 사줌 이런 거 적어놔? 와, 잠깐, 여기 시간도 있었던 것. 오십육 분 남았어요, 지금. 일어난 지 일 분 됐는데 오십육 분 남았대. 두 명 이상 잡으면 된다는 거잖아요. 똥. 이게 도대체 뭔지 모르겠어요, 이게. 이거는 피자 같은데, 이거? 피자 아니에요, 이거? 변기? 어, 똥. 화장실 아니야? 화장실? 일단 화장실을 한번 가볼게요. 아, 이거 일어나자마자 추리 푸는 것 같은데. 음, 뭐가 아무것도 없어요. 변기에도 뭐가 없고. 오, 여기도 지금 아무도 없거든요, 집에.
아, 추리 숨바꼭질. 아, 저거를 풀어서 내가 얘네들을 잡아야 되는 거네요. 힌트는 있네, 일단. 화장실 이거 다시 한번 봐야겠다. 알았어요. 이게 이 똥이 저를 놀리는 거예요. 이게 힌트가, 아, 아빠 발에서 똥구렁내 난다, 뭐 겨드랑이에서 똥냄새 난다, 뭐 이런 느낌으로 한 것 같아요. 제가 이거는 어디 있는지 알 것 같습니다. 이 추리는 알 것 같아요. 자, 이거 내가 볼 때 원이가 했다. 백 퍼센트 원이에요. 일단 제 신발부터 볼게요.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자, 여기 보이시죠? 아, 이 정도면 추리왕 아닌가? 아. 자, 첫 번째 힌트 한번 확인해 볼게요. 어, 잠깐, 제한 시간이 있었잖아. 생각보다 시간이 별로 없는 거네. 얘네들이 지금 집안에 없는 것 같거든요. 다 외부에 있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시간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오십삼 분 남았어요. 어? 이건 뭐지? M? 이건 뭐지? 일단 챙길게요. 그럼 나머지 이거 두 개. 이거랑 이건데 피자? 피자 같지 않아요? 이거? 아무리 봐도 피자인데. 그럼 이거는 키보드! 키보드 맞죠? 키보드! 키보드네. 아, 참. 어이, 잠깐 너무 잘 푸는 거 아니야? 일단 제 키보드부터 볼게요. 여기에 없다. 다락방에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너무 잘 푸는 거 아니야? 어, 더워. 자, 키보드에 키보드에 어, 없는데? 찾았습니다. 자, 여기 너무 더우니까 내려가서 볼게요. 와, 키보드의 두 번째 힌트를 한번 볼게요. 뭐지? 이해를 못 하겠는데? 아시겠어요, 이거? 나 도저히 이해가 안 가. 아, 감이 옵니다. 이거 대충 감이 와요. 확실하진 않는데 대충 감이 와요. 이거. 이거는 근데 오, 이 그림 잘 그렸다. 대충 알 것 같아요. 일단 얘도 챙기고, 얘가 지금 너무 어렵거든요. 얘가 너무 어려워. 이게 뭔지 모르겠어.
자, 숨으러 왔습니다. 제가 숨을 장소는? 숨는 게 맞나? 숨을 장소는 바로 놀이터입니다. 그네 타면서 기다릴게요. 우.
자, 아, 잠깐. 이거 쪽지. 아, 쪽지. 이 번 저기 앞에.
여기다.
그렇지.
여기다.
어, 차에 너무 더워. 어, 저는 일단 한 시간만 버티면 돼요.
어, 뭔가 동심으로 돌아온 것 같아요. 근데 아, 벌써부터 더운 것 같아가지고 아빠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아, 지금 여름인데 괜히 놀이터 했나? 자,
피자 아니야? 피자? 아, 첫 번째 힌트는 그렇게 멀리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이게 뭔지 도저히 모르겠네. 아, 근데 두 명 이상 잡으면 아빠 승리돼 있잖아요. 일단 이거 한 개는 한 개는 대충 어딘지 알 것 같고, 하나는 아, 이건 좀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한번 나가볼게요. 집안에 없는 건 확실해요. 대충 알겠다. 자, 이 게임은 저의 승리 같습니다. 알았다! 이거 피자 맞아요. 제가 볼 때 뷔페. 어느 뷔페지? 일단 저희 동네 뷔페 같아요. 일단 그쪽으로 바로 갈게요. 아, 연없다. 오, 이거 힌트.
이렇게, 요렇게. 음, 요렇게 숨어 있으면 돼요. 뒷자리에. 이렇게.
어, 이제 다른 거 탈게요. 이거 은근 재밌어요. 이렇게 중학생인데 이렇게 놀아도 되나? 하지만 재밌죠, 놀이터.
잠깐. 아빠 왔어요. 아빠 왔어요.
아이고, 아이고 더워라. 아우, 뭐야, 왜 이래 시원해? 제가 볼 때 백 퍼센트 뷔페 먹으러 갔어요. 에휴, 이 사람들. 일단 잠깐, 이건 뭐야? 어? 어? 여기 뭐가 있다. 어? 여기 뭐가 있다. 이거 뭐지? 응? 의자 같은데? 이거 의자 맞는 것 같은데? 맞죠? 의자. 강아지인가? 영화관? 맞네! 딱 보니까 뷔페 먹으러 갔다가 영화관 갔어. 와. 그리고 그네를 타러 갔어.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아, 아 잠깐, 근데 세 개가 일 번, 이 번, 이 번인데 다 같이 간 거잖아. 그럼 말이 되잖아요. 와, 이 사람들 진짜. 와. 야, 내가 이럴 줄. 잠깐만. 엄마?
<laughs>
거기서 뭐해?
벌써 찾았네? 아, 진짜. 아.
아니, 엄마 뭐야? 엄마 힌트가 뭐야?
있잖아. 의자.
이게 엄마의 힌트였네요.
응.
아, 그럼 이게 핸들.
응.
어, 맞네.
응.
여기서 일단 기다려. 내가 지금 어, 한 명이 어디 있는지 알 것 같아.
어? 어?
이게 내가 볼 때 백 퍼센트 놀이터 그네예요. 이거 일단 갔다 오겠습니다. 자, 이게 제가 볼 때 백 퍼센트 원이에요. 아까 똥그림 그린 사람. 원이 맞지?
아, 나 몰라.
내가 볼 때 백 퍼센트 원이야. 원이 잡아올게요. 동네 놀이터 다 가봐야 될 것 같아.
버둥이 여러분은 아빠가 이길 것 같은지 저희가 이길 것 같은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기 있습니다. 원이야? 원이야?
아빠?
원이야?
어, 아빠?
원이야?
어?
너 여기서 뭐하니?
어? 숨어 있었지.
숨어 있는 거 맞니? 원이 딱 걸렸어요. 자, 원이 제가 말한 대로 딱 여기 있죠? 똥그림 그린 사람은 원이가 맞지?
응.
음.
응.
빨리 가자.
아빠도 어떻게 알았지?
빨리 가자. 어?
아빠, 몇 명 찾았어?
음, 이미 내가 이긴 것 같은데?
왜?
빨리 와.
두 명 찾았어?
따라와봐.
왜? 불안해요. 아, 안 되는데. 돈 없는데. 오빠가 사주겠죠?
자, 원이야? 안에 누가 있지?
어? 엄마.
응. 응.
제일 처음으로 걸렸어.
응.
아.
자, 이미 제가 이긴 것 같지 않아요? 좀 잘 숨어봐라. 아빠 추리력이 너무 대단한 것 같지 않아?
아니, 아빠 탐정이야?
그러니까.
아, 나 한 명이 어디 있는지 알 것 같아.
어?
응? 어디?
엄마가 고생을 좀 했겠더라.
어, 더워 죽겠다.
아니, 한 명 숨겨주느라고 엄마가 힘들었겠더라.
어, 어, 어?
어, 맞, 어, 뭐야?
그랬나? 응, 나 몰라.
바로 차 들어 가보겠습니다. 차 타고 가야 돼요. 맞지? 엄마?
몰라, 가자, 그럼.
우리가 어떻게 알아?
빨리 가, 빨리 가.
나 그럼 갔다 올게. 갔다 올게.
어, 빨리 가.
빨리 엄마 돌아가.
어. 엄마 갈게.
응. 아, 이거 잠궈놔야지.
잠궈놔야 된다고. <laughs>
어. 음. 자, 그러면은 저는 들어가서 게임 좀 하고 있을게요. 아, 자, 그러면은 저는 그냥 게임을 하고 있을게요. 일단은 먹을 거나 먹어볼게요. 아, 과자 먹어야지. 사탕이나 먹을게요. 이런 거? 아, 맛있겠다. 좀 먹으면서 해야지, 먹으면서. 그새 또 과자를 거의 다 먹었어요. 이렇게 하면 안 돼.
자, 여기에 있을 겁니다. 백 퍼센트다. 엄마, 그지? 엄마는 알 거 아니야.
몰라, 몰라.
버섯도리가 혼자 여기 올 수는 없을 테고.
올 수도 있지.
못 타고 버스 타고?
아니, 걸을 수도 있지.
그래, 그래. 뭐 그렇다 치자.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래, 여기 안 왔을 수도 있잖아.
어, 그래, 그렇다 치자. 자. 아, 또 문도 잠궈 놓고 왔네. 야, 참. 철저하다, 철저해. 철저하다. 자, 버섯도리 잡으러 가볼게요. 아, 야, 얘네들 내가 모를 줄 알았냐?
뭐가? 여기 왜 왔어?
엄마, 내가 모를 줄 알았어?
어.
아, 여기 왜 왔어?
음, 응.
왜 왔기는? 여기에 버섯도리 있는 거잖아.
왜 왔지? 뭔 소리야?
더운데?
누가 봐도 딱 뭐야. 와, 철저하게 문도 잠궈놨네. 와, 참.
자, 여기에 버섯도리가 있겠지?
아니? 왜?
자, 불도 켜져 있네. 저기 봐, 자, 저, 딱 버섯도리 여기 있네. 버섯도리, 버섯도리. 와, 신나게 먹으면서 그만 좀 하세요. 여보세요? 그만 좀 하세요.
아이, 죽었다. 아, 아빠 방해니까 죽었잖아.
뭐?
아, 아빠 방에서 죽었잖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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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나의 승리 아닌가? 완벽한 나의 승리. 그지? 어?
잠깐만, 왜 다 잡혔어?
넌 지금 게임하느라고 지금 우리 게임은 까먹고 있었지?
어, 어떻게 알았지?
어? 내가 이거 뭐냐, 버섯도리가 그린 거, 오, 생각보다 잘 그렸더라?
그치?
누가 봐도 엠에스 이십오.
음.
아, 이거 딱 게임하면서 그 짜파게티 하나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
아이, 너무 잘 그렸잖아.
어, 맞아, 맞아.
어, 어?
여기
아, 먹고 싶다.
아빠 짜파게티 맛있다고?
짜파게티가 없어.
아, 짜파게티!
맛있지?
오케이, 주문 완료.
오케이, 우리 짜파게티 먹자.
짜파게티 사줄게. 주문 완료.
아니, 아니.
하자.
아니, 그거 말고, 아니, 그거 있잖아.
시켜, 시켜, 시켜.
사준다고.
이 게임 규칙 있었잖아. 그 뭐냐, 그거.
그러니까 원하는 거 하나 사준다고.
어, 원하는 거 하나.
뭐든지. 그래서 뭐든지 짜파게티를 사준다고.
나 이거 말고 딴 거.
어, 짜파게티.
아, 짜파게티 시켰어.
아니.
자, 모든 여러분, 오늘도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오늘의 승자는 아빠입니다.
와, 짜파게티!
좋겠다.
와, 짜파게티 좋겠다.
먹고 싶은 거 사줄게.
아빠, 그 김에 우리 짜파게티 많이 사서 같이 먹을까?
아니, 나 먹고 싶은 거 딴 거 있다고.
뭔데, 뭔데 얘기해봐, 그러면.
짜파게티 열 봉지? 아, 짜와.